GV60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의 아주 강력한 토크감을 나타내주면서도 이 안정적인 코너링 주행 질감, 엑셀러레이터를 딱 밟으면은 로터가 돌아가면서 앞에 바퀴, 뒷바퀴가 이렇게 딱 돌아가는 이 일체감, 진짜 왜 fun driving의 명가고 왜 이런 스포츠 driving에 있어서는 BMW를 논하지 않을 수가 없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오늘은 BMW iX xDrive50에 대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아까 너무나 흥분해가지고 리뷰를 다 찍어놨었어요. 리뷰를 다 찍어놓고 난 다음에 아, 이거 안되겠다,
스포츠로 놔두면은 네, 스포츠 모드가 activate가 되면서 한번 밟아볼까요, 살짝? 오우, 야, 밟아서 나가는 느낌은 엄청나요. 일단 500마력이 넘어가는 차량이다 보니까 이렇게 밟았을 때 나가는 가속감이, 토크감이 상당합니다. 어우, 야야야. 그리고 이렇게 밟을 때마다 그 한스 짐머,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작곡가인데, 한스 짐머가 작곡했다고 하는 이 사운드가, 디지털 사운드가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제가 지금 왜 놀라는 줄 알아요? 지금 외기가 2도밖에 안 돼요. 접지가 노면의 온도가 굉장히 차갑단 말이에요. 물론 22인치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 피렐리의 P Zero 타이어가 OEM으로 들어가 있지만, 와, 진짜 BMW가 이거는 정말 잘하는 것 같아. 이렇게 달려나가다가 이렇게 싹싹 빠져들어가는, 지금 주변에 차가 하나도 없어서 제가 지금 이렇게 타고 나가면서, 와, 진짜 fun driving의 영역에서는요, 진짜 <laughs> BMW가 한몫하네요. 정말 대단합니다.
정신이 없어서 제대로 된 리뷰를 못하겠다 싶어가지고 완전히 재정비를 다시 하고 다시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래서 이제 짧게 brief를 할 수 있는 능력적 여유가 생긴 것 같아요. 자, 일단 이 차량은요, 크기는 X5보다 조금 더 크고 넓고 약간 낮아요. 그러니까 X6급의 높이는 낮고요, 너비는 X5보다 조금 더 넓고 길이도 조금 더 길어요. 다만 5m는 넘지 않기 때문에 운전하기도 굉장히 편하고, 그리고 이 차량은 뒷바퀴 후륜 조향, 그러니까 integral active steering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뒷바퀴 조향이 되어서 굉장히 길고 휠베이스도 3000mm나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고속으로 들어갈 때, 차선 변경을 할 때나 유턴을 할 때나 뒷바퀴에 조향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짧은 회전 반경을 하면서도 또 빠르게 이런 차선을 이렇게 들어갈 때 매우 깔끔하고 매끄럽게 돌아갑니다. 마치 엣지를 싹 싹 줘서 스키를 타듯이, 스케이트를 타셨던 분들이나 스키를 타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렇게 딱 이렇게 들어가면 엣지를 싹 싹싹 줘서 이렇게 들어가는 이 느낌을 아실 텐데 이 차량이 그런 느낌을 줍니다. 제가 예전에 S580을 탔을 때 이렇게 싹싹 들어갔을 때는 아무래도 그 친구는 이 차량보다 더 휠베이스도 길었죠. 3200mm인가 그랬고 long wheelbase였고, 그리고 차량 자체의 거동성도 그런 스포티한 주행감과는 좀 맞지 않는 벤츠 특유의 좀 여유로운 느낌이 느껴지고 스무스한 큰 커브를 돌아 들어갔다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딱 돌아 들어가면 진짜 싹 싹 이렇게 날을 싹싹 세워갖고 들어가는 그런 느낌, 아주 매끄러운 느낌의 스티어링 휠 반응성을 줍니다. 그래서 전기 차량이고 이렇게 등치가 큰 SUV임에도 불구하고 스포티한 주행 성능과 스티어링 휠의 조향감을 느끼게 해줘요. 그 느낌이 아주 일품이에요. 가뜩이나 전기차들은 다 잘 나간다고 생각을 하고 주행감이 다 좋다고 생각하지만 생각보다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여태까지 느껴봤던 모든 전기 차량들 중에 타이칸 다음으로 스포츠 주행감은 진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물론 이제 모델 3 퍼포먼스라든지 휠베이스가 작은 차량들 있잖아요. 이런 차량들이 운전하고 매끄럽게 이렇게 싹싹 작은 곳을 싹싹싹싹 이렇게 스쳐 지나가는 그런 느낌들은 더 좋을 수도 있겠지만 이 차량은 어쨌든 5m 가까이나 하는 길이에 휠베이스는 3m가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느낌을 못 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BMW는 정말 BMW예요. 이 BMW의 iX xDrive50을 타면서 가장 많이 느꼈던 부분은 일단 스포츠성과 스티어링 휠의 느낌, 조향감과 fun driving이 굉장히 적절하게 잘 어우러져 있으면서도 승차감적인 부분도 매우 뛰어나다라는 부분입니다. 제가 테슬라 차량들을 타면서 지금 세대 테슬라 차량들을 갖고 있으면서 전기 차량들로서 느꼈던 가장 아쉬운 부분들, 다른 것들 다 좋은데 물론 모든 차량들은 다 장점과 단점이 있죠. 하지만 테슬라 차량들을 타면서 가장 아쉬웠던 부분들은 이 승차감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 부분만 빼면 사실 테슬라는 거의 완벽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에 가깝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요, 정말 소프트웨어적인 부분 빼고는 정말 하드웨어적인 부분과 주행성적인 부분, 달려나가는 즉각적인 반응성과 즉각적인 토크성, 그리고 fun driving, 그리고 승차감까지 모든 기계적인 부분은 다 잡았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훌륭한 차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건 정말 과언이 아니고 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이트론 스포트백이라든지 아우디 이트론 시리즈들을 타면서 느꼈던 많은 부분들이, 야, 이거는 내연기관 차량들만큼이나 좋고 정숙하고 매끄러우면서도 힘도 넘치고 승차감까지 잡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iX 이 차량은 진짜 그것들을 다 잡으면서도 더 뛰어난 승차감을 줬다고 저는 확실하게 <laughs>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승차감이 정말 좋아요. 제가 예전에 탔던 롤스로이스 던 있잖아요. 그 롤스로이스 던만큼이나 좋습니다, 승차감이. 얘는 스포트백보다 더 좋아요. 승차감이 정말 <laughs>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약간 롤스로이스를 함부로 이렇게 대입시키면은 욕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롤스로이스의 얘기는 그냥 스쳐서 그냥 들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떤 느낌이냐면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간 X6 M50i나 X7 M50i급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딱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것만큼 출렁출렁한 느낌보다도 훨씬 더 단단하고 탄탄한 느낌이 들어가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승차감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제 취향에 있어서는 가장 취향 저격을 한, 아주 탄력 있고 탄력이 아주 탱탱거릴 정도의 탄력성을 유지하면서도 아주 매끈한 주행 성능과 승차감을 보여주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100점 만점에 한 95점에 98점 정도 되는 거의 완벽에 가까운 승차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진짜 기계적인 성능은 진짜 독일 친구들의 이 승차감은 누가 따라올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엄청나네요. 뭐 나중에 롤스로이스나 혹은 레인지로버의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된 전기 차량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한번 빗대볼 수 있을 정도의 그 정도의 승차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승차감이 너무너무 뛰어납니다. 지금 my mode로 들어가서 방금 전까지는 퍼스널 모드로 지금 주행을 달려봤는데 지금 이렇게 우와, 스포트 모드로 이렇게 주행을 하면요, <laughs> 즉각적으로 토크감을 팍 배분해주면서 튀어나가는 이 스포츠성은 뭐 전기 차량이라면 모든 전기 차량은 다 이런 승차감을 주지, 아니 그러니까 이런 탄력적인 주행 성능을 주지 않아? 누구나 이렇게 미친듯이 초반 토크발과 가속감을 주는 거 아니야? 라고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아요. GV60은 그나마 좀 낫지만 아이오닉 5나 EV6 같은 경우에는 이런 토크감을 주면서도 이런 주행 일치감을 주지는 않았거든요. 그 싱크감이 있어요. 엑셀러레이터를 딱 밟으면은 로터가 돌아가면서 앞에 바퀴, 뒷바퀴가 이렇게 이렇게 딱 돌아가는 이 일체감, 이 토크감의 일체감이 느껴지지 않았던 게 사실인데 이 차량은 그렇지 않아요. 테슬라와 굉장히 비슷한 이 적극적이고 즉각적인 주행감과 와, 이런 느낌, 이런 가속감, 그리고 이런 일체감이, 이게 전기차의 fun driving이라는 거를 완벽하게 가르쳐주는 거의 정석적인 fun driving의 느낌을 보여줍니다. 이게 어디서 느꼈냐면 모델 3 퍼포먼스와 타이칸에서 이런 느낌이 오죠. 그리고 RS e-tron GT에서도 이런 비슷한 느낌이 왔었어요. 와, 정말 근데 정말 좋네요. 승차감도 좋지만 이 즉각적인 주행 성능이 와, <laughs> 할 말을 없게 만들어줄 정도로 엄청난 느낌을 전해줍니다. 이거는 내연기관으로서는 절대로 줄 수 없는 가속감이고 이 정도의 즉각적인 토크감과 엑셀 response는 X5M, X6M에서도 이 정도의 체결감을 줄까? 즉각성을 줄까? 그런 느낌이 들 정도예요. 근데 거기다가 X6M, X5M 같은 차량은 이렇게 밟아나가면 엄청난 에너지를 소비한다는 느낌과 과소비를 한다는 느낌과 그 우렁차게 느껴지는 그 박력감, 물론 사운드가 좋긴 좋은데 Launch control 활성화 싹!
가끔 이렇게 조용하게 운전하고 싶을 때 불가능하거든요. 이렇게 나가도 그냥 한스 짐머가 작사 작곡한, 아 작사는 아니지, 작곡한 음이 느껴지면서 내가 지금 뛰쳐나간다라는 느낌과 토크감을 10분 살려서 제 몸에다가 엄청난 스포츠성을 주기는 주지만 시끄럽거나 괴롭지 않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차량이 굉장히 크고 공기 저항 계수가 아무리 적다고 하더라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래도 SUV란 말이에요. 그래도 공기 저항을 많이 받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거기다가 심지어 얘는 이중접합 유리 듀얼 레이어를 차용하지도 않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조용하고 이런 스포츠성을 나타내줄 수 있는지 놀라울 정도의 아주 정밀하게 가공된 주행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 이건 진짜 느껴보지 않으신 분들에게 말로 설명하기가 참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제 말주변이 없다는 부분이 너무 아쉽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거기다가 이 서스펜션의 질감과 이런 코너링의 느낌마저도 엄청난 주행감을 더해줘가지고 주기 때문에 탄력적인 주행감과 이 엄청난 단단하고 탄력적인 이 느낌의 서스펜션의 조율 느낌이 최고예요, 최고. 와, 와. 얘는 200km의 한계 속도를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초고성능으로 초고속으로 달려나가는 그런 느낌을 주는 차는 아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역시나 제가 예상했던 대로 엄청난 고속 주행 안정감을 보여주면서도, 그러면서도 이 편안한 느낌, 이 편안한 주행감, 제가 딱 예상했던 그 느낌이 딱이에요. 얼마나 편안하냐 하면요, 고속으로 주행을 하면서 가면서도 불편함이라거나 차량의 불안함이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고속 주행 안정성이 정말 대단하네요. 얘가 되게 신기한 기능이 하나 있어요. 어댑티브 회생제동이라고 하는 건데요. 만약에 앞 차량이 없어요. 차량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엑셀러레이터를 이렇게 밟고 밟다가 엑셀을 딱 놓으면은 타력 주행을 합니다. 되게 재미있게 이 타력 주행을 하는데, 만약에 앞 차량이 있어요. 그러면은 달려나가다가 엑셀을 딱 밟잖아요. 이렇게 딱 밟다가 앞 차량이 있으면은 차량이 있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차량을 인식해서 어댑티브로 회생제동을 합니다. 일반적인 전기 차량들 있잖아요. 그런 차량들은 보통 앞에 차가 있든지 없든지 그냥 무조건 회생제동을 때려버리잖아요. 근데 얘는 그렇지가 않아요. 그리고 그런 와중에 G값을 상당히 주면서 지금 돌아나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GV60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의 아주 강력한 토크감을 나타내주면서도 이 안정적인 코너링 주행 질감, 이거는 와 진짜 말도 안 되는데. 진짜 왜 fun driving의 명가고 왜 이런 스포츠 driving에 있어서는 BMW를 논하지 않을 수가 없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빠르고 완벽하게 조정되어 있는 그런 서스펜션의 조율감도 느낄 수 있으면서 고속 안정감도 느낄 수 있으면서 기계적인 느낌, 서스펜션의 느낌, 또 에어 서스펜션의 이 바닥에서 올라오는 그 굉장히 불쾌한 노면의 정보 같은 것들은 전부 다 싹 지워주면서 또 굉장히 부드러운 승차감에 스포츠성을 더해갖고 나아갈 때 안정적인 노면 접지감은 거의 뭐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말씀드려도 될 정도로 너무너무 잘 만들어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이런 부분은 진짜 만약에 테슬라에서 이 정도의 느낌을 줬다라고 하면은 그냥 끝났을 거예요. game over였을 거예요. 근데 참 신기하게도 테슬라는 이런 기계적인 주행 안정성 그리고 편안함, 주행감, 서스펜션의 세팅감은 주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방금 또 adaptive 회생제동이 걸려가지고 앞차가 딱 있으니까 또 이렇게 싹 멈춰주네요. 그러니까 이런 많은 부분들이 또 굉장히 대단한 면이기는 해요. 그래서 얘가 장점만 있느냐, 제가 지금 너무너무 극찬을 했지만 이렇게 달려나가는 데 있어서 시원한 가속감, 뭐 승차감, 주행 안정성, 고속 안정성, 서스펜션의 세팅감 다 지금 막 좋은 부분을 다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얘가 장점만 있느냐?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참 이게 장점과 단점이 고루 존재를 한다는 게 참 재미있는 부분이네요. 자, 제가 지금 이렇게 달려나가 보고 있어요. 심지어 제가 스포트고요. SOC는 58%로 배터리도 충분하단 말이에요. 이렇게 빨리 돌아나가면서 이렇게 빨리 달려나갈 때 승차감 매우 좋죠. 하지만 얘가 왜 iX xDrive50이라는 부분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친구 같은 경우에 딱 M50i급 정도의 승차감과 고속 주행감이 있어요. 얘 윗급으로는 내년 1Q에 X5 M60이 나온다고 합니다. 아, 왜 그게 나오는지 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정말 그 짜릿하고 모델 X 플레드나 모델 X 플레드 제가 타봤다는 게 아니지만 모델 X 플레드나 모델 X P100D, 모델 X 퍼포먼스에서 느껴졌던 그 가슴을 저며오는 그런 느낌의 가속감을 주지는 않아요. 굉장히 시원시원하고 매우 뛰어난 가속 성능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막 가슴이 저릿하고 막 블랙아웃이 될 정도로 짜릿한 그런 빠름을 주지는 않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짜릿한 스포츠성과 주행 고속감, 강력감을 주는 거는 아마 제 생각에는 iX M60에서 그것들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지고요. 그리고 이제 많은 좋은 점, 주행감에 대해서는 말씀드렸지만 아쉬운 부분이 몇 가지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단점을 말씀드리기 전에 장점을 얘기하면서 이런 분들에게는 iX를 완벽하게 추천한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저 같은 놈들한테는 이 차량이 딱이에요. 승차감 너무 좋죠? 뒷좌석 너무너무 여유롭죠? 진짜 이거보다 더 좋은 승차감이 있을 수 있을까 싶을 정도의 승차감을 보여주면서도 또 어느 정도의 가속감은 또 이렇게 즐기거든요. 휙휙 이렇게 달려나갈 때 슉 어우, 좋단 말이에요. 다 좋은데 이제 지금부터 제가 단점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차량의 단점은요, 장점과 단점이 어우러진 부분인데 디스플레이가 너무 고급스럽고 너무 멋지게 잘 꾸며져 있어요. 그리고 기존 레거시 브랜드답게 아주 보기 좋고 아주 잘 만들어진 실내 인테리어, 고급감, 그리고 소재적인 많은 부분들을 잘 섞어서 만들어 놓은 쓰기 편한 인테리어, 그리고 편안한 마치 이 고급감이 더 이상 이거보다 더 고급스러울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잘 만들어 놓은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쓰는 데는 어떨까 싶냐 보면요, 이 디스플레이가 생각보다 굉장히 손에 뻗으면 멀리 있습니다. 물론 GV80이나 G80처럼 손을 뻗어도 닿지 않을 곳에 있지는 않아요. 지금도 근데 안타깝게도 제가 뭐 팔이 짧은 탓도 있겠지만 지금 제 포지셔닝, 시트 포지셔닝을 딱 맞춰갖고 손을 딱 뻗으면 디스플레이에 손이 닿지 않습니다. 약간 제가 이 정도를 가야지 손을 뻗을 수 있는 이런 느낌이고요. 뭔가를 눌렀을 때, 그리고 터치를 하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는 반응성 자체는 굉장히 빠릿빠릿하지만 이렇게 뭔가 삭 삭 넘겼을 때 이렇게 드래그 되거나 스크롤 되는 이 느낌에 대해서는 썩 그렇게 좋다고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UX, UI적으로 디자인 자체가 나쁘지는 않은데 약간 유치한 느낌이 있습니다. 뭔가 이렇게 육각형으로 되어 있는 킬로미터라든지 파워를 나타내는 이런 UI 같은 느낌이 너무 나 전기차야, 나 이번에 새로 만들었어, 미래적인 느낌을 보여줄 거야 라고 하는 이미지를 보여주려고 너무 뭔가 디자인을 그렇게 보여줬다라고 하는 부분. 이 휠 자체가요, 육각형으로 되어 있는 이 스티어링 휠이 저는 좀 느낌이 이상해요. 왜냐면 이 위쪽이 더 위에 넓고요, 이 밑에 쪽이 더 D컷으로 이렇게 짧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그냥 의도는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뭐냐면 계기판을 잘 보라는 뜻이에요. 계기판이 잘 보이게끔 하라는 뜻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건 사실인데, 보통 안정감을 주려면 위쪽이 짧고 밑에 쪽이 길게 되어 있어야지 좀 조형적으로 디자인이라든지 무게감이 밑에 쪽에 있어야지 안정감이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뭔가 세로로 긴 느낌이에요. 이 위쪽이 길다 보니까. 그래서 계기판은 잘 보이고 심미적으로는 안 좋은데 뭐 디자인적인 기능성으로서는 괜찮아요. 근데 뭐랄까요, 이질감이 좀 느껴지는 게 사실입니다. 잘 보여지기는 잘 보여지나 굳이 저는 꼽으라면 그냥 원형의 스티어링 휠을 훨씬 더 선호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뭐 그런 부분들은 어쩔 수 없고요. 하지만 제가 지금 낮에 봐도 느껴지는 이 ambient light, 창문 쪽에 보여지는 이 이중으로 막 보여지거든요. 반사돼서 보여지는 이런 ambient light들이라든지 바워스 앤 윌킨스가 딱 보여지는 스피커의 형상들, 내부 실내 인테리어가 너무 고급스러워가지고 제가 손이 닿는 면적 이런 부분들은 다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크리스탈, 나무, 우드 트림, 직물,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는 모든 플라스틱 소재들도 너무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져 있고, 이 디스플레이 커버드로 되어 있는 디스플레이도 너무 잘 만들어져 있고, 크리스탈로 만들어져 있는 이 기어 노브, 사실 이거 기어 노브라고 말하기도 좀 애매한데 기어 버튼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나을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딸깍딸깍 움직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많은 소재적 요소들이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자아내고 있기 때문에 아주 마음에 드는 것도 사실이고요. 제가 뭐 단점을 또 말씀드린다고 했지만, 제가 단점을 계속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이제 단점을 끝내고 이제 또 다른 부분으로 넘어갈게요. 인테리어적인 부분을 제가 또 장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단점에 대한 부분, 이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이 좀 쓰기가 많이 복잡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아무래도 디스플레이가 먼 부분과 더해져 가지고 소프트웨어적인 부분 AP가 좀 이렇게 빠릿빠릿하게 움직이지 않고 뭔가 UI 같은 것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차량의 운전을 하는 데 있어서 딱 맞춰진, 짜여진 그런 느낌으로 잘 만들어져 있다는 UX라기보다는 그냥 차량의 구색 맞추기용? 네, 그렇게 만들어져 있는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은 조금 아쉽다라는 느낌이 드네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UI적인 부분들은 굉장히 아쉬워요. 아쉽긴 한데 딱 하나 정말 기가 막히게 좋다라고 하는 부분은 제네시스 GV60에서도 느꼈던 부분인데, 전면 카메라와 전면 클러스터를 이용해 가지고 AR 내비게이션을 보여주는 이 부분이 진짜 기가 막힌데, 보통 어설프게 시선을 놓쳤을 때 내비게이션이 어디를 향하는지 잘 모를 때 이 화살표가 이렇게 딱 보여주는 부분이 너무 완벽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내가 어디서 좌회전을 해야 되는지 우회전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약간 왼쪽 사선 오른쪽 왼쪽으로 가는지를 너무 완벽하게 알려주는 이 AR 내비게이션 기능은 정말 최고네요. 그리고 역시나 HUD의 명가답게 BMW의 HUD는 진짜 시인성이 너무너무 좋아서 뭐 이거보다 HUD가 좋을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정말 좋아요. 최고예요. 그런 부분은 뭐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 계기판에 보여주는 시인성적인 부분들 이런 부분들도 너무 좋고 사실 다 나쁘지 않아요. 정말 이렇게 운전을 하다 보면은 나쁜 부분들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데, 이 소프트웨어적인 부분들, 그리고 제가 뭐 조금 있다가 다시 한번 이제 돌아가면서 말씀드릴 ADAS에 대한 부분들, 이 부분들에 대해서만 빼고는 승차감, 달려나가는 느낌, 그리고 소프트웨어적인 부분들 빼고의 계기판의 심미적인 부분들, 쓰기 편한 부분들, 그리고 여기에 다이얼로 돌아가는 8세대 iDrive, 이런 부분들이 좋기도 안타깝기도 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조금 애매할 수도 있다라는 거. 이거는 쓰기에 따라서 단점이 될 수도 있고 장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오토파일럿이 만약에 들어갔다라고 하면, 오토파일럿만큼의 ADAS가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이 소프트웨어적 아쉬움이 괜찮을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근데 ADAS가 그렇게 썩 좋지 않은 상황에 그런 소프트웨어적으로 약간 아쉬운 8세대의 iDrive를 보여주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안타깝다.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할 부분, 아니, 신기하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은 이 위쪽 천장이 글라스 루프로 되어 있어요. 다른 모델 Y, 뭐 모델 S, 모델 X처럼 이렇게 글라스 루프로 되어 있는데, 여기가 되게 신기하게 전자식으로 이렇게 삑삑 누르면 그러니까 어두워지진 않아요. 불투명한 유리막으로 탁 이렇게 보여지기도 하다가 또다시 얘를 딱 누르면 네, 이렇게 또 우윳빛으로 물들기도 하고 투명해지기도 하고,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신기하기도 재미있기도 해요. 여기를 바로 누르면은 ambient light라든지 시트별 스포트라이트라든지 야간 주행 시 콕핏 밝기 같은 것들을 여기서 바로 누를 수도 있고요. 뭐 독서 등 이런 것들 전부 다 터치 형식으로 켰다 껐다 할 수 있는 부분들, 이런 부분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시트 포지셔닝을 움직이는 부분이 왼쪽 시트에 있지 않고 이 위쪽으로 다 옮겨져 있는 부분도 고급스럽기도 하지만 좀 익숙하지는 않아서 좀 애매하긴 해요. 대신에 전자식으로 누를 수 있는 버튼을 눌러가지고 문을 여는 부분들은 기존의 레거시 브랜드와 조금 달라진 부분이긴 하지만 이 아래쪽에 보면은 전자식이 아니라 기계식으로도 문을 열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은 확실히 있어서 재미있습니다. 잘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정도로 주행감이라든지 실내 뭐 인테리어 그리고 소프트웨어적인 부분까지 다 말씀을 드렸고 장단점에 대한 부분들도 다 말씀을 드렸고요. 진짜 굉장히 긴 시승 코스고 되게 많이 느낄 수 있는 드라이빙 코스긴 했지만 제가 다음번에 이 차량을 아마 조금 길게 받아서 조목조목 하나하나 다 말씀드려가면서 주행 질감, 주행성, 거주성, 뒷좌석에 누워가지고 차박을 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기회가 분명 있을 테니까요. 그때 다시 한번 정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마지막으로요, 제가 이렇게 달려나가는 주행성 있잖아요. D가 있고 B가 있는데 이게 B를 누르면 부스트 모드네. 부스트 모드. 하나, 둘, 셋. 아, 카메라가 다 꺼져버렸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거는 부스트 모드를 쓰면 다른 차량들보다 조금 더 빨라진다, 일반 B에 놔뒀을 때보다 조금 더 빨라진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다음번에 iX xDrive40이라든지 xDrive50 둘 다 다음번에 리뷰할 수 있는 기회가 오면 다시 한번 리뷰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